친구들 한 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이제 예배를 시작해 볼게요.
어제 본 세상 살며시 얼굴 내밀어 오늘은 방긋 인사하네. 하나님 자녀 예쁜 손 곱게 모아 날마다 쑥쑥 자라나네. 말씀 배워 자라나네. 어제 본 별님 오늘도 반짝거리네. 어두운 하늘 비춰주네. 예수님 제자 하나님 마음 닮아 날마다 활짝 피어나요. 새록새록 새로워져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힘들고 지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에요.
따뜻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님이 우리의 기쁨이에요.
우리 모두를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는
예수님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사랑의 샘, 작은 것도 나누고 또 나눠요. 하나님 나라는 평화의 샘, 약한 것을 섬기고 돌봐줘요. 하나님 나라는 놀라워 우리의 소망을 이루어요. 하나님 나라는 즐거워 하하하 웃음이 넘쳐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의 샘, 기쁨인 샘 솟는 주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사랑의 샘, 작은 것도 나누고 또 나눠요. 하나님 나라는 평화의 샘, 약한 것을 섬기고 돌봐줘요. 하나님 나라는 놀라워 우리의 소망을 이루어요. 하나님 나라는 즐거워 하하하 웃음이 넘쳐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의 샘, 기쁨인 샘 솟는 주님 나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감사를 주시는 예수님, 우리 안에 넣어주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더 많은 친구들과 나누고 싶어요. 예수님의 마음을 닮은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어요. 우리의 마음을 잘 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1절에서 32절입니다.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마가복음 4장 31절에서 32절 말씀. 아멘. 하나님 나라의 비밀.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비유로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사람들이 씨를 땅에 뿌리는 것과 같아요.
사람들은 땅에 씨앗을 뿌리지만 씨앗이 어떻게 싹을 틔우고 자라나는지 알지 못해요. 땅이 씨앗을 보듬고 키워 마침내 알곡이 가득한 곡식으로 자라나게 하지요. 사람들은 열매가 맺힌 것을 보고서야 추수할 때가 된 것을 알게 돼요. 하나님 나라는 이와 같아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나라예요. 예수님은 또 하나의 비유를 들려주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작은 겨자씨 한 알과 같아요.
겨자씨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 작아요. 그렇지만 땅에 심긴 후에는 쑥쑥 자라난답니다. 자라고 또 자라서 나중에는 다른 어떤 풀들보다 큰 가지를 내고 새들이 찾아와 그 가지의 그늘에 집을 짓고 쉬어갈 만큼 자라나지요. 씨앗이 열매를 맺는 나무가 되고 작은 씨앗이 자라나 큰 나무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나라를 믿음의 눈으로 보고 소망하며 살아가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이 이루어가고 계시다는 거예요. 땅에 뿌려진 씨앗이 스스로 자라나 열매로 추수할 때를 알려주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도 오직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이루어져요. 우리는 추수할 때를 기다리는 농부처럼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나라를 기다리면 돼요. 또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놀랍게 커져요. 우리가 보기에 보잘것없던 아주 작은 겨자씨가 자라고 자라서 아주 아주 커다랗게 되는 것처럼 누룩을 넣은 빵이 점점 부풀어 오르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도 이와 같아요. 풍성하게 우리에게 임하는 하나님 나라를 믿음으로 바라봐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봐요. 점점 커지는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비밀을 알아가요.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그 나라의 일꾼으로 살아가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놀라운 일을 기대하면서 말이에요.
이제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만나길 원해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그 나라를 기다리며 풍성하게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해요. 우리를 소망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이에요. 축복의 말을 함께 나누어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는 나를 축복해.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는 너를 축복해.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는 우리를 축복해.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6월 27일 주일입니다. 2021년도도 벌써 다 지났네요. 6월 마지막 주니까 반절이 다 지나갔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모든 어린이들, 학생들에게 차고 넘쳐서 상반기에도 하나님 지켜주셨는데 7월부터 시작되는 하반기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6월 27일 주일이 지나고 나면 다음 주일은 7월 4일, 7월 첫째 주일인데 7월 첫째 주일은 맥추감사 주일이에요. 보리 추수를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한 상반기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주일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예배도 말씀도 우리 잘 듣지만은 다음 주일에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 드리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는 우리 어린이들, 학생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 이미 말씀을 읽었는데 하나님 나라는 땅에 씨를 뿌리는 것과 같다. 처음에는 싹이었지만 시간이 지나서 이삭이 되고 이삭은 좀 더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충실한 곡식이 된다. 처음에는 싹처럼 지극히 작지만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충실한 곡식으로 무르익어 하나님의 열매가 열린다는 말이죠. 또 한 가지 비유를 들으셨어요. 겨자씨의 비유. 세상에서 가장 작은 씨앗은 겨자씨라고 합니다. 근데 그 겨자씨가 매우 작지만 그 씨가 자라서 나무가 되었을 때에는 그 어떤 나무보다도 큰 나무가 된다고 그래요. 그늘도 주고 먹을 수 있는 과실도 생기게 되고, 뿐만이 아니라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 아래에서 쉬는 곳, 이것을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는데 예수님이 답변을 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는 것도 아니고 저쪽에 있는 것도 아니고 바로 너희들의 마음속에 있단다. 응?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잘 모시고 있으면 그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처음에는 싹과 같이 잘 보이지 않지만, 처음에는 겨자씨와 같이 지극히 작지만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충실한 곡식이 되고 큰 나무가 돼서 우리 모든 삶을 하나님 나라로 바꾸어 주신다고 하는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어린이들에게, 우리 청소년들에게 오늘 목사님이 6월 마지막 주일, 상반기 맨 마지막 주일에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가장 소중한 시간이 언제냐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혹시 톨스토이라고 하는 이 소설가를 잘 아나요? 아마 우리 청소년부 학생들은 많이 들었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린이부 학생들은 아마 앞으로 곧 듣게 되리라고 생각이 돼요. 계몽주의 철학자이기도 하고 소설가이기도 한데 농민들을 많이 계몽을 했던 그러한 인물이죠.
이분의 그 책 중에서 톨스토이의 세 가지 질문이라고 하는 그 책을 보면은 이 톨스토이가 질문을 해요. 어떤 질문을 하냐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이 시간이 뭐냐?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 뭐냐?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일이 뭐냐? 이런 질문을 해요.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시간, 가장 소중한 사람, 가장 소중한 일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참 중요한 질문이죠. 꿈이 많고 또 앞으로 비전이 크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가르쳐 왔어요. 또 그렇게 배워왔어요. 나 앞으로 대통령이 될 거야. 의사가 될 거야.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나는 앞으로 열심히 돈 벌어서 돈 많은 부자가 될 거야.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러한 꿈이 여러분들에게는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목사님도 여러분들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할 거예요. 여러분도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잊어서는 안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 목표만 놓고 내가 지금 살고 있는 현실, 지금 이 순간에 그 일을 준비하고 기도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그 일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아요. 우리가 목표 중심으로 사는 것은 참 중요한데 목표에만 관심을 두면은 우리 삶이 불행해져요. 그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도 가끔 그런 얘기하죠. 내가 만약에 앞으로 돈이 많이 생기면, 내가 앞으로 훌륭한 사람이 되면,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 이야기 하는 거 꿈을 가지니까 좋지요. 비전이니까 좋지요. 그런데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지금 무엇을 할까 고민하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톨스토이는 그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가장 소중한 사람은요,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제일 소중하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내가 지금 하나님의 사랑을 갖고 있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내 앞에 있는 사람이에요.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동생, 언니, 누나, 오빠가 될 수도 있고 가장 사랑하는 친구가 될 수도 있는데 그 사람에게 가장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꼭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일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소중한 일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공부, 그리고 돈 버는 거, 그리고 재밌는 일들을 할 수 있는 거, 혹시 게임하는 거, <laughs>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요. 근데 소중한 일은 각자 다 다른 생각들을 가지고 있지만 가장 소중한 일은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에요. 공부를 하든 열심히 돈을 벌든 내가 지금 열심히 무언가를 하든 지금 이 순간에 내가 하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는 일이 가장 소중한 일이라고 예수님은 말씀을 하셨어요. 아니, 톨스토이가 그런 말씀을 했어요. 또한 세 번째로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시간은 언제일까요? 지금은 별로 소중하지 않고 다음 언젠가는 중요한 순간이 올 거야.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한번 맞춰보겠어요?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시간은 뭐죠? 가장 소중한 시간은요, 지금 이 순간이에요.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순간, 지금 내가 일하고 있는 순간, 지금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고 있는 순간. 미래의 어느 시간이 중요하긴 하지만은 더 중요한 거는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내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 지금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는가. 그 시간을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여기면 여러분, 그 순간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지금뿐만이 아니라 앞으로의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 속에서 다 이루어져요. 맨 마지막에는 뭐가 될까요? 맨 마지막에는 오늘 비유에서도 나왔지만은 가장 충실한 곡식이 되고요, 가장 아름다운 겨자씨 나무 그늘이 되는 거지요. 여러분, 오늘 6월 셋째 주일인데, 6월 넷째 주일 마지막 주일인데 상반기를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배웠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은 지금 하고 있는 일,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 지금 하고 있는 시간. 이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러한 일이 되게 해주시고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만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이 말씀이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이 아니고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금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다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청소년부는 아마 시험 주간일 것 같고, 우리 어린이부는 아마 지금 이 여름방학 때 뭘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있을 것 같은데, 시험에서도 좋은 성적 거두기를 바라고요. 또한 이번 여름방학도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일이 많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다음 주일은 맥추감사주일이니까 상반기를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그러한 예배, 그러한 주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듣느라고 수고했어요. 우리 어린이부 청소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